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지인의 그 허락을 받아서 그 산을 허락을 받아서 어, 난을 좀 구경하러 왔습니다. 아, 참 이렇게 다녀봐도 그 명품을 만나기가 어려운데요. 어, 옛날엔 그 전라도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전라도는 그 부엽이 덮여, 덮여가지고 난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주로 이제 경상도나 그 충북 그 남부 그쪽으로들 다니시는 것 같은데, 아, 이제 농사도 이제 끝났고, 이제 체력 단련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산을 다니고 있는데요. 어, 어떤 데는 가면 난이 제법 많이 있지만, 아직은 그 경상도 쪽에도 이렇게 안 많은 곳은 그냥 한참을 다녀야 겨우 몇 포기 볼 정도인데, 이곳은 다행히 난이 많습니다. 난이 많다고 뭐 다 캐는 건 아니고, 이 중에 집이 가서 뭐 길들 만한 게 있을까 그런 걸 이제 찾아서 다니는데요. 음, 꼼꼼히 다녀야 돼요. 그 나는 그 난도 그 임자가 있다고, 어, 그 뭐 암, 그 어떤 건 눈에 그냥 저절로 띄는 것도 있는데, 이제 하도 이제 난 캐러 다니는 분들도 많고, 또 이제 그, 그 오랫동안 그 난 저기를 하면서 그 산에 그 명품이 여간해서 안 나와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서 좀 그런 대로 괜찮아 보이는 난을 찾아서 이렇게, 어, 무늬가 있는가, 뭐 잎이 좀 뭐 어떤 원예성이 있는가 그런 걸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는데요. 참 그 산에서 그, 어, 원예성 있는 난을 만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그, 그전에는 이렇게 뭐 산을 이렇게 오르면은 그냥 이렇게 지그재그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오르고 말하는데, 어, 저는 요즘에는 이제 좀 이것도 이제 체력도 좀 고갈되고 그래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요. 우리 좋게 오늘은 난이 많은 곳에 왔어요. 어, 오늘은 좀 뭐가 걸리려나. 여기가 난이 잎이 어떤 건 가늘고 어떤 건, 어, 뭐 좀 길고 잎이 다양해요. 이렇게 짧은 것도 있고 이렇게 넓은 것도 있고, 어, 잎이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경험상 보니까 그 키울 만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아, 오늘 좀 올해 이제 첫 산책인데 좀 뭐가 걸릴라나, 좀 걸리면 좋겠는데, 그렇게 그동안에 많이 다녀봐도 뭐 운동 삼아 다닌다고 그러지만 그게 말이 그렇지 뭐 좋은 거 걸리면 좋잖아요. 어? 뭐 저기 누런 게 보입니다. 어? 저 난 맞죠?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어라.
아, 잎이 이런 다른 잎에 비해서 어, 노랗죠. 아, 이런 걸 이제 서라고 하는데, 아, 잎도 상당히 두껍네요. 아, 평소에 어디 가서 이런 거 하나 만나기도 좀 쉽지 않거든요. 근데 그 옆에 좀만 놓으면 뭘까요? 아, 이것도 서인가? 아, 어, 무늬가 보인다? 어? 어? 아, 이게, 아, 야, 저한테도 이런 게 걸리네요. 아, 흥분됩니다. 야, 이게 무슨, 무슨 일이죠? 어, 이런 무늬종은 저 처음 만났거든요. 한 삼십 년 넘게 다녔는데, 그동안에 이제 건성으로 다녀서 그런가 봐요. 아, 아, 이런데 이제 이런 게 뭐 명품이 좀 될 만한 기질이 있는데 나오는 데가 좀, 어, 명품이 더러 많이 나오거든요. 아, 꼼꼼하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. 이건 그렇고, 어, 좀 자세히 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이건 제가 약간 입이 두꺼워서 가져갈까 말까 하다가 이렇게 놨는데 여기다 표시해 놓고 조금 더 보겠습니다. 여기도 있고 뭐가 있을 만도 한데, 아, 음, 참 힘듭니다. 이것도 뭐 난잎인가? 예, 이건 풀입니다. 풀. 오, 오, 잎이 뭐 좀 있을 만도 한데, 아, 요게 뭐, 요게 뭐냐? 이것도 잎이 상당히 빳빳한데. 아, 그러나 암만 찾아도 뭐 더 마음에 드는 건 나오지 않았어요. 아, 그래서 이제 그 두 포기를 가슴이 두근거리며 캐가지고, 아, 이렇게 집에 가져와서 이제 심으려고, 어, 다듬고 있었습니다. 어, 근데 정확하게 보니까 이게 산반 중투로 보아야 할지, 이렇게 보면 얼핏 보면 그, 어, 녹모자가 있는 것 같은데, 어, 또 얼, 어떻게 일견 보면 전면산반 녹호 같기도 하고요. 음, 중투로 가려나 글쎄요. 이거 뭐 잘 모르겠고, 어, 확실히 종자는 이 두 가지가 같은 종자 같아요. 이걸로 보면은 녹호에 더 가깝고요. 음, 녹호에 더 가깝고, 이렇게 보면은 중투로 갈 것도 같고요. 또 모르죠. 뭐 이러다 전부 녹이 차서 그냥 뭐 민춘란처럼 변할지. 아, 그러나 녹이 차서 이렇게 하면 또 꽃에는 더 기대가 되니까, 하여간 어쨌든 저는 오랜만에 이것으로 아주 만족한 산책을 끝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좋은 취미를 가지고, 어, 여유롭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